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왜 이름을 예수라 합니까? 아들을 낳았는데 예수의 뜻이 구원자입니다. 구원자. 그래서 이는 그 이유죠. 그가 자기 백성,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뭐 한다고요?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님 왜 오셨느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그 죄에서 구원하려고 오셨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 이름이 구원자입니다. 구원자. 이를 위해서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채찍이 아닙니다. 살점이 턱턱 뜯겨 나가는, 맞고 나면 뼈가 다 발려 나오는 극심한 저주의 채찍이지요. 그 채찍을 우리 대신 맞으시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 손과 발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가 지은 그 손과 발로 지은 죄를 대신하여 그분의 손과 발에 못 박히셨어요. 그리고 높이 달리십니다. 그 좌우에는 행악자들이 두 강도가 같이 달려 있어서 예수가 극악한 행악자로 몰아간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를 모독하고 조롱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너를 구원하라. 침을 뱉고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조롱하고 모독합니다. 모두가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모독하고 조롱한 일에 모두가 한 통속이었습니다. 그들 속에서 우리 주님은 기도하십니다. 소리쳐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를 조롱하고 모독하는 무리들 속에서 예수님은 그들의 죄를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이를 통하여 볼 때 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신실하심이지 우리에게는 일도 없습니다. 그 근거가. 그죠? 예. 그리고는 그 좌우편에 달린 강도 중에 한 사람, 그 영혼을 구원하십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 한편의 강도가 깨닫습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 저분에게는 죄가 하나도 없구나. 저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 구세주시구나. 나는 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마땅히 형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지만 저분에게는 죄가 하나도 없으시구나 깨닫습니다. 그리고는 온 사력을 다해 물과 피를 다 쏟았기 때문에 몸이 처졌어. 폐를 압박해 숨을 쉴 수 없는 그런 상황, 죽음 직전에 그 못 박힌 팔에 뼈에 힘을 꽉 줘서 몸을 일으켜서 사력을 다해 고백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단순한 입만 뻥긋뻥긋한 그런 고백이 아니에요. 온 몸에 힘을 다 실어 생명을 걸고 마지막으로 토해내는 신앙 고백이에요. 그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온 몸에 힘을 실어서 그 고통을 다 감수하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의 영혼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는 발 아래에서, 십자가 아래에서 울고 있는 그 어머니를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귀네라는 단어를 특별히 표현하셔요. 이 여자라는 단어는 함부로 쓰는 단어가 아니에요. 어머니에게 누가 여자라 그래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어머니가 찾아와 아들에게 말씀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나이다 할 때에 한번 쓰셨어요. 여자여 귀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이 혼인잔치의 기쁨은 텅 빈 돌 항아리에 말씀을 아까지 채워서 기쁨의 잔치를 만드는 이 구원 사역은 당신이 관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일도 관여할 수 없는 것이다. 누구가 할 수 있는 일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만이 할 수 있는 일인 거예요. 인류의 죄를 이 무죄하여 그 메시아를 못 박아 죽이는 이들의 죄를 저들을 구원할 수 있는 이 사역, 십자가의 구속사는 당신이 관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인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일이란 거예요. 아들이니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는 그 제자에게 말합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나의 이 십자가를 통해 이루는 이 공동체, 새 가족은 혈연과 지연으로 민족의 핏줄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생겨나는 새로운 가족 공동체 교회다는 거예요. 그것을 선포하신 거예요. 그리고는 소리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절규하십니다. 그가 왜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시고 왜 친히 자신을 내어주어 죽임을 당하십니까? 설명하는 겁니다. 성소의 휘장이 쫙 찢어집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독생자를 왜 버리십니까? 죄와 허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혔던 그 휘장을 예수의 피로 찢어버리시고 이제 담대히 예수 이름 힘입어 하나님께로 나아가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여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버리신 겁니다. 무덤이 열리고 죽었던 성도들이 다시 살아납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친 죽으셨습니까? 죽음, 무덤은 죄의 결과 아닙니까? 그의 십자가로 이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겨 권능을 가지고 죄를 이기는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참 백성을 세우시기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가 오신 목적 아닙니까? 그가 자기 백성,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그 목자의 음성을 듣는 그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 아닙니까? 내가 목마르다. 이를 위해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쏟으셨다는 것이지요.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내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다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죄에서 떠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 만드시려고. 이것은 우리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가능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십자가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는 다 이루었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조롱하고 모독하는 저 무지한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다 이루었다. 비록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일지라도 그의 음성을 듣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사력을 다해 신앙 고백하는 그를 구원하는 일을 내가 다 이루었다. 어떤 죄인일지라도 예수의 피로 새로운 가족이 되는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내가 다 이루었다. 하나님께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 관계를 회복하는 일을 내가 다 이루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는 생명의 일을 내가 다 이루었다. 성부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을 내가 다 이루었다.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성경에 기록된 그 예언의 말씀들을 내가 다 이루었다. 그리고는 큰 소리로 외치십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돌아가십니다. 이 고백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게 죽기까지 다 순종하셔서 그렇게 죽으심에도 불구하고 오직 이 구속사의 주권은, 부활은 아버지 하나님 성부에게 있음을 고백하는 고백입니다. 마치 그 우편에 있던 강도가, 행악자가 사력을 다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입니다. 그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고백할 때 그 영혼을 구원하는 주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예수님께 있는 거예요. 그죠? 구원하더니 말고 예수님 결정하는 거예요. 그죠? 똑같은 거예요. 내가 사력을 다하여 다 이루고 죽고 십자가에서 피를 쏟았지만 그 죽은 나를 부활시키는 것은 성부의 일이고, 인류를 구원하고 구원하지 않을 결정은 누가 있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내려놓는 거예요. 그게 예수를 믿는 참 신앙을 가진 자들의 참 고백이에요. 모든 것을 아버지의 뜻에 맡기는 그 주권에 자신을 내려놓고 죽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지요.
우리의 구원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사망 권세를 깨뜨리는 그의 부활이 누구의 손에 있습니까? 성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위대한 일을 했어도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구원을 논할 수 있는 자격은 일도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죄와 사망과 허물 가운데 죽었던 자들이요. 그 죽은 자를 살리고 죽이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도 우리의 권리를 주장할 자격이 없어요. 그걸 안다면 어찌 우리가 교만할 수 있습니까? 바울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도 내가 복음을 전한 후에 버림받을까 두려워하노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그것이 진짜 복음을 깨달은 자의 믿음의 고백, 진솔한 고백인 것입니다. 그 아들의 음성을 들은 하나님께서 온 땅의 어둠이 쫙 임하게 한 흑암이 땅을 흔들어 지진을 일으키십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내 아들의 죽음을 차마 볼 수 없다. 주님이 눈 감으신 거예요. 메시아를 보내시라 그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조롱하고 모독하는 그 인류의 모습이 바로 흑암 가운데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절망입니다. 성령을 받지 않으면 똑같습니다. 누구나. 지진이 무엇입니까? 땅이 흔들리면 다 죽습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이렇게 크고도 깊다는 것입니다. 장차는 불로 심판하십니다. 그죠? 피할 수 없습니다. 그 현상을 본 백부장과 함께 예수를 지키던 이방인 로마의 군인들이 깨닫습니다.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비록 성경을 몰라도 그 초자연적인 현상을 보고 깨닫습니다. 이방인일지라도 로마인일지라도 예수를 못 박은 군인일지라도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무릎 꿇었어요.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어떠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스스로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라고 스스로 말하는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현상을 보고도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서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빌라도에게 주여라고 고백하면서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비참함입니다. 마음에 화인 맞으면 답이 없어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로마의 군인 이방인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고백한 무릎 꿇는데 대제사장들이, 바리새인들이 오히려 다시 예수를 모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들어갈 수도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수가 누구를 위해 왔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택한 백성들의 죄를 사하려 오신 거죠. 빌라도가 말합니다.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가서 그 군대를 데리고 가서 그 무덤에 인봉하고 굳게 굳게 지킵니다. 로마의 용맹한 군인들, 그들의 상징은 용맹입니다. 두려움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긍지요, 그것을 잃어버릴 때는 자살까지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그 무덤을 굳게 인봉하고 굳게 지키던 그 군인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넷대입니다. 최소한 열여섯 명 아닙니까? 그 용맹한 군인들이, 특별한 군인들이 칼을 들고 창을 들고 서 있는데 그 군인들이 어떻게 되었어요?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로마의 법은 자기가 지키던 죄수나 물건을 잃어버리면 대신 죽어야 됩니다. 사형입니다. 그 용맹한 군인들이 왜 도망갑니까? 자기 목숨이 달아나는데 그 시체가 뭐라고? 예수가 정말 부활했기 때문에 두려워 도망간 겁니다. 사실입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빈 무덤이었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이 증거입니다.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말이 됩니까? 그 시체를 빼앗기면 사형당하는데 말이 안 되지요. 어리석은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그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화인 맞은 양심 답이 없어요. 돈으로 그 군인들을 매수해서 거짓 소문을, 거짓말을 퍼뜨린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런다고 예수의 부활이 묻혀집니까? 로마의 어떤 문헌에 그 예수를 지키던 군인들이 처벌받았다는 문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 말은 이 말대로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이 회유하여서 무마시켰다는 증거지요. 예수가 부활했다는 증거 아닙니까 그것이? 그죠? 예수의 부활의 사실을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의 창시자들은 그들의 무덤을 크고 화려하게 해서 그들의 교주를 높입니다. 그러나 무덤이 높고 클수록 그 안에는 뭐가 들어있다는 말입니까? 시체가 들어있다는 말이고, 그 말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그들은 신이 아닌 죄인이었다는 것을 증거하고 죄를 씻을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죠? 자기 죄로 죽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부활은, 빈 무덤은 사망 권세, 죄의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란 거예요. 하나님이 그 예수를 부활시켰다는 거 아닙니까? 맞지요? 예수님의 빈 무덤은 기독교만의 유일한 자랑인 것입니다. 그것이 부활의 증거이기 때문에, 맞지요? 그래서 예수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 유일한 구원자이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수제자인 베드로 게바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오백여 형제에게 동시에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모든 사도들에게 보이시고 마지막에 만삭되지 못한 자 사도 바울에게도 나타나 보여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기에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로마가 그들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사자굴에 집어넣고 화형을 시키고 사형을 시켜도 떳떳하게 예수의 부활을 바라보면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순교했습니다. 그것이 예수의 부활이 사실임을 증거하는 것 증인 아닙니까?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의 부활의 참 소망, 영원한 소망이 되신 것입니다. 이 땅이 다가 아닙니다. 잠시 잠깐입니다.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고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영원한 부활의 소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부활의 기쁨을 참여하시고 이 부활의 기쁨을 누리시고 이 부활을 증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예수 부활하셨네. 사망 권세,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부활의 소망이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부활절 그 주님의 부활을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자랑하고 마음껏 증거하게 하시고 썩어질 세상의 소망 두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하늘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